장수커플의 데이트 예보! 안녕하세요, 장수커플입니다. 매주 한 번씩 전해드리던 데이트 예보를 이번부터 한 달 단위로 요약해 좀 더 효율적으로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풍요로운 가을 10월에 가볼만한 데이트 여행 코스는 과연 어디가 있을까요? 첫 번째, 가을하면 으레 떠오르는 축제가 있죠? 바로 서울세계불꽃축제 2019입니다. 10월 5일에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열리는 이 행사는 매년 100만 명 이상이 참가하는 국내 대표 불꽃축제인데요. 올해는 한국, 스웨덴, 중국 3개국의 연출팀이 참여하여 단순히 야간 불꽃쇼 차원에서 벗어나 이번에 처음 선보이는 주간 불꽃쇼 및 멀티미디어 쇼, 그리고 이번 축제의 하이라이트 유성불꽃 등 그 어느 때보다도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코스는 10월 3일부터 6일까지 진행되는 서울거리예술축제 2019입니다. 국내 거리공연 축제 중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우리에게 친숙했던 서울 시내 곳곳의 거리에서 국내외 유명 예술가들의 수준 높은 공연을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이색적이라 할 수 있겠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홈페이지에서 시간표를 꼭 확인하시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코스는 사랑하는 분들과 아름다운 가을밤을 보낼 수 있는 진주 남강 유등축제 2019입니다. 남강 위에 띄어진 100세트의 대형 수상등과 촉석류의 장관 아래 다양한 버스킹 공연부터 워터라이팅 쇼까지 낭만 있는 밤을 보낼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진주 여행을 겸해 함께 코스로 다녀오신다면 잊지 못할 2019 가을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2019 자라섬 열기구 불꽃 페스티벌입니다. 열기구 하면 보통 터키 같은 해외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국내 자라섬에서도 열기구 체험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이번 축제는 자라섬 최초 최대 규모의 열기구 축제로 아파트 7층 크기의 열기구 10대가 상공에 펼쳐지는 이색 장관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외에도 불꽃쇼, EDM 파티, VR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즐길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족 연인과 함께 방문해보세요. 소셜커머스에서 미리 구매하시면 크게 할인도 가능하다 하니 참고하시고요. 다섯 번째 코스는 해외여행을 사정상 가지 못하는 분들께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12일에서 13일 양일간 열리는 2019 이태원 지구촌 축제인데요. 외국인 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이태원의 특성에 맞추어 해당 기간에는 일대를 전면 통제하고 지구촌 퍼레이드, DJ 파티, 세계 음식존 등 이국적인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펼쳐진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축제만 즐기실 게 아니라 이태원에 위치한 이슬람 사원 같은 외국 느낌을 팍팍 받을 수 있는 코스와 함께 연계해보세요. 여섯 번째는 가을에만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억새밭의 장관, 바로 하늘공원에서 열리는 2019 서울 억새축제입니다. 축제 기간 중에는 특별히 야간 개방을 하기 때문에 억새밭을 수놓은 아름다운 빛의 향연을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채로운 공연과 체험 가능한 부대 행사까지 열리기 때문에 가을밤 가볍게 사랑하는 분들과 분위기 있는 산책을 꿈꾸신다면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디저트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행사, 바로 서울 디저트 페어입니다. 매회 색다른 컨셉으로 진행되는 국내 대표 수제 디저트 행사로 이번 테마는 바로 할로윈이라고 합니다. 듣기만 해도 굉장히 재미있는 상품들이 많이 등장할 것 같은데요. 눈과 입이 즐거워지는 이번 디저트 박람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소셜 커머스에서 미리 할인 구매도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0월에 가볼 만한 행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본격적으로 추워지기 전에 좋은 분들과 좋은 행사 많이 경험하시고 뜻깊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수커플의 데이트 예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달에 만나요.